아, 이거 가스라이팅이야.
맞아!
이거
맞아! 어디 내가 없으면 어떡할래?
다 눈치채는?
바로 방어를 해버려. 하는 게 있으면 오는 게 있다고 이미지를 나도.
챙겨주는 사람의 심리.
이용하는 거야, 이용.
살다 보면 말이지,
살다 보면 말이지.
나를 좀 챙겨주는 듯한 여자분이 있단 말이야. 불쌍해서 이러는 거야. 모성인지 그건 왜 그러는 거야 뭔가?
관심 있는 경우도 있고 관심 없는 경우도 있어.
맞아, 맞아.
인류애.
하는 여자들마다 달라가지고.
다양해.
그럼 그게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관심 있는 경우랑 관심 없는 경우를 좀 구별해가지고 써보자. 알려달라 이 말이지. 그러면 관심 없는 경우부터 시원하게 써봅시다.
오케이.
오케이.
그치?
어떤 의도로 챙겨주는지에 대해서.
바로 그거야. 아, 나 진짜 아무도 안 챙겨준 것 같은데 나는. <laughs> 아무리 생각해봐도 챙겨준 그게 없는데. 자, 하나 둘 셋.
짠.
짜라란.
자, 아영이 거부터 볼게요. 의유 답답한
답답하. 으유, 답답하. <laughs> 아니, 약간 비난 맞아.
비난 아닌가요? 비난?
약간 비난 맞아.
그러니까 이게 너무 답답하다 이거지.
보는 내가 화딱지가 막 나는 거야.
아,
그런 애들이 있어. 약간 어리버리해가지고 자기 거 못 챙기고. 근데 같이 있을 때 사고를 치면 같이 내가 처리를 해줘야 되잖아? 귀찮으니까 그냥 애초부터 그걸 방지 차원으로 그냥 미리미리 <laughs> 챙겨주는 거야. 야, 이거 놔둬 같다. 이런 식으로.
이거 아주 좋은 것 같아. 조별과제 할 때 우유 답답하면서 네가 조장으로 다 해주는 그런 느낌이야. 맞잖아. 맞잖아. 그 남자 맞잖아.
근데 맞는 거야. 다른 의도는 없어.
아, 그 진짜 답답해서 그냥.
그냥 진짜 답답해서 얘가 하는 게 너무 답답하고 승질나고.
나 이거 진짜 먼저 알겠어 이거.
오빠도 이거 공감해?
답답해가지고 막, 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하고 말지 차라리 으 이러면서 그런 느낌인 거지.
응. 사심 전혀 없고 진짜 답답해서 이러는 경우.
장녀 스타일? 원래도 여자애들한테도 잘 챙기고 엄마같이 남자애들한테 잘 챙겨주고 이런 애들이 좀 많이 그러는 것 같아.
맞아, 맞아. 응, 좀 꼼꼼한 스타일인 거지.
그러면서 나는 누군가를 잘 챙겨주는 여자라는 롤을 얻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런 코스프레 아니야.
만족감이지 나는.
아니라고!
<laughs> 답답하다 진짜. 내가 니한테 니 보면 이런 마음 진짜로. 나 진짜 니 보면 막 으유 새끼 이러면서 막 그런 적이 많아. 남자도 똑같잖아. 오빠들이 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이러면서 하는 그런 비슷한 거잖아.
비슷한 거지, 남녀 바꿔서도.
빠르게 지윤이 걸로 넘어가 볼게요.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좀 의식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좀 약간 여우 같은 애들이야. 남들 있을 때 챙겨주는 거야.
맞아, 맞아.
아 이렇게 있으면은 난 얘한테 잘 보고 싶어.
챙겨주는 이미지.
응, 응, 응.
그러면 니를 챙겨줘.
맞아, 이용하는 거야.
맞아! 그 이용하는 거.
이용하는 거야, 이용하는 거.
뭔가 얘를 챙겨주면서 아는 게 있으면 오는 게 있다고 이미지를 나는 얻는 거지.
그치,
취하는 거지.
맞아, 맞아.
그치, 그치.
아, 정확하게 좀 잘하네, 오늘.
네.
원래 잘했는데 이거 <laughs> 원래 이미지를 얻는
<laughs> 근데 또 웃긴 게 단둘이 있을 땐 잘 안 그런다?
거야. 아니 그러지.
맞아.
이미지 관리하려고 내가 먼저 할게 하면서 주도적인 척.
오. 저 되게 리더십 있는 척?
아, 얘 좀 챙겨주자 하면서 소외되는 것 같은데 이러면서 약간 <laughs>
<laughs> 최지태인데?
둘만 있을 때 이렇게 하는데 또 얘한테 호감을 사야 된다. 바로 내려놓고 뭐 이거 모른다고 저거 챙겨주고 이렇게.
맞아, 맞아, 맞아. 약간, 잘 안 해.
좀 잘 안다, 오빠.
남매 형제지간에서도 많이 해. 어디 가가지고 결혼식장이다 이러면 내가
아, 착한 척, 착한 척.
착한 척 하려고.
뭐
그러니까 맞아, 내가 하고 싶었던 말은 약간 착한 척, 그러니까 척을 말하는 거야, 척.
맞아, 맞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척.
좀 좋은 기술인 것 같아요. 그러면 관심 있는데 뭔가 챙겨주는 그런 거. 하나 둘 셋.
짠.
짜라란.
자, 아영찡.
니는 내 없으면 절대 안 된다.
아, 이거 가스라이팅이야.
맞아!
이거
맞아!
내가 가스라이팅 맞아.
가스라이팅이야. 가스라이팅. 이거 하면 안 돼.
<laughs> 맞아.
이거는 부모 자식 간에도 많이 해. 으유, 니 엄마 없으면 어째? <laughs> 이러면서
아니 근데 이거 관심이 있는데 소유욕이 있는 사람들은 니 내 거다. 그래, 솔직히 그 사람은 가스라이팅 하는 거지.
챙겨주려면 이런 사심이 없이 챙겨주는 게 진정한 선행이지만 이건 선행이라기에는 의도성이 다분하다.
맞아. 가끔 그런 애들 있어. 여자애들 중에 남사친을 가장한 그런 느낌 있잖아. 그런 애들한테 조금 흔히 많이 쓰여.
맞아, 맞아, 맞아. 그런 거지, 그런 거지. 관심이 있는데 노골적으로 표현을 못 하겠으니까 조금 얘는 나랑 같이 데리고 다니는 애.
표현하기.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내가 챙겨주는 애.
맞아, 맞아, 맞아.
무조건 내 거.
그래서 다른 애들한테 이미지를 그렇게 심어 놓는 거야.
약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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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근데 이거 난 별로 안 좋아해. 수법이 너무 얕다 해야 되나?
어린애들이 많이 이러지.
너무 얕다 해야 되나?
응, 응.
조금
너무 하수지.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일종의 어장.
자기 좋아하게끔 만들려고 여친 코스프레, 남친 코스프레 하는 거지.
다음 가스라이팅. 자, 지윤이 누나나 언니가 하면 좋을 것 같아. 나이가 좀 있는데 이렇게 하면
아, 나이가 좀 있는 사람들이.
근데 그러면 너무 동생 누나 느낌으로 맨날 데리고 다니는 느낌처럼 보이지 않을까?
그러니까 관심이 있는데.
이런 경우는 어떤 경우로 생각하냐면 소유욕인 거잖아. 나만 챙길 수 있다. 약간 이게 강한 것 같아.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얘 챙긴다고
맞아.
좀 서운하지.
하기 전에 좀 그러면
조금 그러면 좀 서운해지지.
서운하고 질투나고.
약간 싫고
조금 핀트 잘못 나가면 서로 감정 상합니다. 이거는 서로 웬만하면은 소유욕은 빼고 인류애적인 관점에서 챙겨주면 괜찮을 것 같아.
맞아. 간섭하는 느낌? 맞아. 응, 응, 응. 다음.
다음 지윤이.
나는 내 없으면 어쩔래.
닌 내 없으면 어쩔래?
약간은 츤데레 느낌.
춘춘.
좀 호감이 있어. 근데 뭔가 표현을 좀 못하겠으니까 으이그 하면서 내가 해줄게 하면서 겉에 있는 사람들은 좀 다 눈치채는?
그치, 얘가 나 좋아하는 거 보이지?
<laughs> 약간 딱 봐도 그렇게 보이는 거지. 얘가 왜 내 챙겨지? 이런 느낌이 아니라 나 좋아해서 챙겨주네? 딱 봐도 그런 느낌?
니 줄라고 오다 주었다 먹어라. 약간 이런 느낌으로 아유 이것도 못하나 이러면서 니 내 없으면 어쩔래?
진짜 바닥에 있는 걸 주워왔다면
그거 츤데레가 아니지.
좋아해서 거의 챙겨주는 느낌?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사람들이 다 이것 때문에 좀 헷갈려 하는 것 같아.
원래 좀 잘 챙겨주는 친구들이 있어.
맞아, 맞아, 맞아. 그런 애도 있지.
원래 그냥 이 성향 자체가 약간 장녀 장남 스타일은 조금 이런 이거랑은 다르게 약간 여기는 설렘을 좀 넣은 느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설레는 느낌?
그치, 그치. 설렘을 넣은 거지.
이건 약간 질투가 좀 강한 느낌?
약간.
근데 이거 설렘을 넣었는데 인공 감미료 같은 설렘. 그러니까 조금 너무 의도성이
소리야?
뭔 소리야?
다분한 친친이라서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나오는 친이 아니라 친친 알겠지?
아, 티가 난다. 아.
이 정도면 약간 이런 느낌? 그런 느낌이 좀 있다.
아. 둘 다 하수야?
너무 하순데 둘 다.
솔직히 챙겨주는 것 자체가 조금 하수야. 챙겨주는 걸로 헷갈려 하는 것부터도 좀 그걸로 헷갈려 할 필요도 없다고 생각을 하고.
그치, 맞아, 맞아, 맞아. 나도.
나는 개인적으로 별로 둘 다 안 좋아해. 아, 그러니까 내 개인적인 거야. 누가 나한테 이렇게 챙겨주잖아. 약간 그런 느낌이 나면은 바로 방어를 해버려. 안 챙겨주게 톡 쳐. 이런 거 자체가 마음의 빚이거든. 이쪽에서 이게 그렇지.
해줬으니까. 그가 부담스러운 거지.
give and take가 안 되면
맞아, 맞아, 맞아,
그렇지,
둘 다 서운해.
맞아.
그렇지.
소유해. 야, 얘는 너무 서운해.
심하다.
그나마 좀 나아.
힘들지.
친친 컨셉이 나은데 얘는 진짜 피곤해질 수도 있거든. 약간 이런 걸 하더라도 남자분들이 이런 걸 감지를 하잖아. 약간 내가 여기에 피드백 다 해줄 자신 없으면은 방어적으로 가도 괜찮아. 아, 괜찮아. 이런 거 내가 할 수 있어.
또 그 정도 방어해야지. 근데 진짜 이게 맞는 말인 게 나는 얘가 좀 괜찮아 보여서 다 챙겨줬는데 어떻게 보면 고백도 안 하고 챙겨주기만 한 거잖아.
그치, 그치, 그치.
성심리가 좀 있어가지고 챙겨줬는데 얘는 그만큼이 안 오면 괜히 상대방을 쓰레기로 좀 만든다?
맞아. 맞아, 맞아.
예를 들어서 남자애들이 썸 탈 때 막 데려다줘. 맨날 데려다주고 막 사주고 이래. 근데 안 사귀잖아 여자애가. 나 이렇게 다 해줬는데 너
맞아! 그런 거 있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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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나 이렇게 다 챙겨주고 했는데 너 그러면 애초에 네가 안 했어야지. 왜 그래? 이래야 되거든.
맞아, 왜 다 받아줬어? 어, 어.
이렇게 되거든. 근데 그렇지.
어느 정도 살짝 방어해야 돼. 맞아.
근데 그 남자애가 나쁘다, 이 여자애가 이 느낌이 아니라 사람 마음이나 이렇게 간사해가지고 아무리 선의로 챙겨주려고 해도 약간은 그런 거 생각한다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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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쩔 수 없어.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괜찮지만 적당하게 방어하면서 좀 해도 괜찮다. 조금 치면서
챙겨준다고 너무 아, 이 사람이 나를 좋아하나? 이렇게 착각할 필요도 없고, 그리고 또 내가 그 정도의 마음이 아니면 챙겨주는 거에 좀 방어도 좀 할 필요가 있고.
맞아, 맞아. 필요하다.
챙겨준다는 그 마음 자체는 좋지만 관계, 여자 남자 관계에 있어서 그게 좀 들어가게 되면 골치 아픈 일이 좀 생길 수도 있다.
어,
정말 선의로만 했으면 좋겠다 이 말이지. 진짜 챙겨주고 싶어도.
현실 조언이다.
진짜 잘 알아들었으면 이만.
맞아, 맞아, 맞아.
빠빠이.
안녕.